네, 안녕하세요. 음악하는 시골 아저씨예요. 네, 육십 대, 칠십 대 할머니, 할아버지 제자분들이 이제 겨울에 레슨한다고 목이 막 쉬었다고 저보고 이렇게 뭐 오미자차, 뭐 생강차 이렇게 사다 주셔가지고 맨날 차 마시면서 이렇게 레슨해요. 네, 그동안 한 칠팔백 명, 한 팔백 명 가까이 이 무료 레슨을 한 것 같은데요. 어르신들이 한두 달 만에 그래도 노래를 너무 잘해요. 에, 그동안 제가 이제 G키를 좋아해서 G, C, 디 세븐 요렇게 손가락에서 일 도, 사 도, 오 도 어떤 화음, 딸림화음, 버금 딸림화음으로 노래를 만들고 코드를 세 개를 가르쳤고, 요렇게는 좀 풍요롭지 않아서 E 마이너, A 마이너 가르쳤죠. 가족 코드로. 그래 다섯 개 코드가 대부분 치시는데, 이렇게 치면 뭐 한 오백 곡 쳐요. 오백 곡. 가요 같은 거 얼마든지 치죠. 제가 악보 드린 거 주, 충분히 치시죠. 이제는 어, 한, 한 달, 두 달 넘었으니까 요 코드 다섯 개를 이용해서 모두 자기 노래를 만들어 보세요. 자작곡을. 요즘 제가 며칠 전부터 올리는 자작곡은 코드 세 개짜리, 네 개짜리에 우리가 배웠는 거 G, C, 디 세븐, 그 다음에 E 마이너, A 마이너. 근데 대부분 한 세 개짜리 코드로 만들고 혹 가다 보면 네 개로 코드를 만드는데, 집에서 이제 우리 제자님들 충분히 자기 노래 만들 수 있어요. 오늘의 노래는 제목이 공짜는 없다. 한 십 분 전에 금방 생각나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인생의 공짜가 어디에 있어? 인생의 공짜가 어디에 있어? 인생의 공짜는 하루도 없어. 인생의 공짜는 하루도 없어. 행복하게 살려면 내 행복도 줘야 하고, 사랑받고 살려면 내 사랑도 줘야 해. 조공하는 사람들도 저조차고 조공하고, 집사하는 사람들도 저조차고 집사하지. 인생의 공짜가 어디에 있어? 인생의 공짜가 어디에 있어? 인생의 공짜는 하루도 없어. 인생의 공짜는 하루도 없어.
세상에 공짜가 어디에 있어? 세상에 공짜가 어디에 있어? 세상에 공짜는 하나도 없어. 세상에 공짜는 하나도 없어. 행복하게 살려면 내 행복도 줘야 하고 사랑받고 살려면 내 사랑도 줘야 해. 조공하는 사람들도 조조차고 조공하고 집사하는 사람들도 조조차고 집사하지. 세상에 공짜가 어디에 있어? 세상에 공짜가 어디에 있어? 세상에 공짜는 하나도 없어. 세상에 공짜는 하나도 없어. 인생의 공짜는 하루도 없어. 인생의 공짜는 하루도 없어. 세상에 공짜는 하나도 없고 인생의 공짜는 하루도 없어. 세상에 공짜는 하나도 없고 인생의 공짜는 하루도 없어. 네, 아, 우리가 막 배운 G, C, 디 세븐 거기다가 여기는 C를 집어넣어서 네 개 코드로 만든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제자분들 지금 오시는 분들도 많고 학생분들도 많이 오는데 뭐 학생들이야 제가 가르칠 게 없고 어르신들 집에서 제가 가르친 G 코드, C 코드, 디 세븐 거기다가 E 마이너나 A 마이너 집어넣어서 이제 오늘부터는 자작곡 한 들 하나씩 만들어 갖고 그래 오세요. 제가 한 번씩 들어보게요. 자, 행복하세요. 안녕.